안녕하십니까? 왕언니네 부동산입니다. 혹시 아파트에 거주하시면서 아이들이 쿵쾅쿵쾅 뛰고 또는 층간소음 때문에 곤란을 겪거나 혹시 분쟁이 있으셨던 분들 계세요? 지금 현재 학동 3리에 나와 있는 이 집은 경로당 마을회관 앞에 있고요. 초월 제시 앞에 있는 6단지가 있는 집 중에 첫 번째 집인데 스쿨버스, 그 다음에 마을버스도 이 바로 앞에 쓴다고 합니다. 입지도 괜찮고 그 다음에 앞에 한양대학교 교수촌도 있고 그 다음에 옆에 맹산도 있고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되어 있는 마을 입구에 있습니다. 우리 어린 자녀들 마음껏 뛰어놀게 하고 싶지요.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은퇴 후에 우리 노부부 어르신들 별로 손이 가지 않는, 그리고 관리비가 많이 필요하지 않는 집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정돈된 집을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당이 인조잔디라서 손이 많이 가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주인분께서 손님 초대하시거나 아이들 지인분들 초대해가지고 이용했던 BBQ 시설을 아주 잘 해놓으셨어요. 아주 창고도 조그맣게 잘 짜여져 있습니다. 1층에 방 하나가 있고 2층에 방 2개가 있습니다. 여기 작은 방, 대림바스로 준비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있고, 그다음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있고 식기세척기와 인덕션은 옵션이 되겠습니다. 보조 주방에 냉장고 2대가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바닥과 벽이 대리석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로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연결해 놓았습니다. LED 등과 조명 등 KCC 창호인데 단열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집이라고 제가 생각이 됩니다.
2층에는 방 2개와 욕실 2개가 있습니다. 이제 자녀방으로 작은 방 하나, 게스트 화장실, 3층 태양광으로 연결되어 있는 지금 계단이 있고요. 이 복도를 따라서 방 하나가 더 있는데, 그다음에 여기 화장대와 이쪽에는 샤워부스가 아니라 욕조가 있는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드레스룸이 잘 되어 있네요. 지금 이쪽이 안방이 되겠고요. 밖에 마당도 잘 정리정돈되어 있지만 집 내부도 주인분의 성격이 다 파악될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네요. 정원수는 이쪽에 무스카리 꽃이 봄 되면 활짝 필 거고요. 그다음에 반송 있고 호도나무, 매실나무 2그루, 역시 소나무 1그루, 그다음에 사과나무가 정원수로 잘 가꾸어져 있습니다. 이 집은 주인을 닮은 집 같습니다. 다음 어떤 주인분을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인연이 닿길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왕언니네 부동산 또는 저희 현대아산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성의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